평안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말씀 묵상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삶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구하러, 들으러, 읽으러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옵니다. 우리의 일상 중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따스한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밝은 소망을, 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는 지혜 주시고, 또 그 말씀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우리로 순종할 수 있는 용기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으실 성경은 열왕기하 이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고요. 이 시간에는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히스기야가 앗수르 제국을 하나님의 은혜로 또 물러가게 한 후, 물리친 이후 그에게 일어났었던 개인의 사건입니다. 그때에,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앗수르의 산헤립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십팔만 명의 군대가 모두 하루아침에 다 죽게 되었고, 그래서 정말 그들이 자신들의 나라로 돌아간 이후의 이야기란 뜻이겠죠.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대군을 물리친 히스기야, 아 이제 정말 큰 산을 넘었다 생각했던 히스기야가 병들었고 병이 중해졌고 이젠 그가 봐도 다른 누가 봐도 죽게 되었음을 어, 인지했던 때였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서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는 그의 수명이 곧 어, 마칠 것이니 이제 하던 일을 혹은 인생을 정리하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을 향하여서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뜻이죠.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히스기야는 열왕기 상하나 역대 상하를 보아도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남유다의 왕들이 산당을 짓고 우상 숭배를 하던 때 그 역사 속에서 그 산당들을 제거하고 성전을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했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 특별했었고 또 신앙의 사람이었었던 것을 역사 속에서 볼 수 있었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지자를 통해 주신 이 메시지 앞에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이사야가 돌아가는데 다 돌아가기도 전에 하나님 말씀이 다시 그에게 임했습니다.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하나님께서는 앗수르 제국을 물리실 때도 징조를 보이셨는데 이번에도 히스기야가 삼 일 만에 회복되어서 성전에 올라가 제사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는 십오 년의 세월을 히스기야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앗수르 제국과의 그 긴장 관계에서 남유다를 온전하게 보호하시고 또 지켜주시겠다라고까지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십오 년, 그 십오 년의 그 약속대로 히스기야는 십오 년을 더 살게 되죠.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무화과 반죽은 당시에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손쉽게 할 수 있었던 상처 치료법이었습니다. 무화과 반죽 때문에 상처가 나은 것이 아니겠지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무화과 반죽이라고 하는 정말 어, 큰 소용이 없어 보이는 그 방법을 통해서도 역사하였고 중병의 이사야를, 어, 히스기야를 낫게 하였던 것이죠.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어, 무화과 반죽을 상처에 나아서 호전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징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에 보면 항상 하나님께서 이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고 하는 징표가 뒤따르곤 했었었지요. 히스기야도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하는 확실한 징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또 히스기야의 또 요구에 응답하시죠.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갈 것이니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까 하니, 해 그림자라는 말은 당시에 해 시계의 그림자가 십 도가 더 빨리 갈 것인지 아니면 십 도를 뒤로 물러갈 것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해가 지나가면 거기에 맞춰서 그림자도 움직이죠. 움직이는 방향대로 더 빨리 가는 것은 쉬우니 움직이는 방향 반대로 음, 그림자가 물러갈 것을 징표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히스기야가 자신의 중병 앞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수명을 늘리시고 심지어 자연의 현상까지도 또 역사하셔서 징표를 보이셨던 사건을 우리 함께 읽었습니다. 물론 놀라운 사건이고 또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한 사건이죠. 물론 이 사건은 모든 사람들에게 일어난 사건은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그 수명을 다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훨씬 많지요. 히스기야에게 일어났던 사건은 너무나도 특별한 사건일 것입니다.
이 본문을 여러분들과 함께 읽고 나서 그러면 히스기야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십오 년의 삶을 어떻게 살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성경 계속해서 히스기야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앗수르 제국을 물러가게 했고 중한 병으로부터 낫게 된 히스기야에게 바벨론으로부터 사절단이 찾아오게 됩니다. 당시는 바벨론이 큰 나라가 아니었고 앗수르 영향 밑에 있었던 나라들이었, 나라였습니다. 이 축하 사절단은 단지 축하만이 목적이 아니라 이제 히스기야와 함께 연합하여서 앗수르 제국과 대항하기 위하여 찾아온 자들이죠. 히스기야는 너무 기뻐서 그들에게 왕궁의 금고와 성전의 금고까지도 다 보여주면서 자신의 세력을 과시하고 그들에게 최대한의 호의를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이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또한 선지자 이사야를 보내셔서 책망하시지요. 왜 책망하셨겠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찾아온 사절단, 그들과의 동맹 관계에 더 기뻐하고 또 그들에게 기-, 감사하고 그들에게 호의를 보이려고 하는 히스기야에 대한 책망입니다. 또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야기는 히스기야의 아들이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이 죽을 병에서 낫고 난 이후 약 삼 년이 지난 후에 아들이 태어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므낫세입니다. 므낫세는 열왕기 상하와 역대 상하에 기록된 왕들 중에 정말 가장 악한 남유다의 왕으로 기록될 왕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회복했던 왕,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며 그 수명을 연장했던 왕, 그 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아들은 또 가장 악한 왕이 되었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아이러니합니다. 또한 역대하 삼십이 장에 보면 히스기야는 어, 산 위쪽에 있는 도시 예루살렘에 수로를 뚫어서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물 부족 없이 살 수 있고 또 외부의 또 침략과 포위 가운데서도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어, 그런 기간 시설을 마련했다는 이야기, 또 나라가 부유해져서, 어, 여러 가지의 또 창고를 짓고, 어, 또 히스기야뿐만 아니라 많은 백성들이 그 부유함을 누렸다는 경제 대국이 되었다는 이야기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연장해 주신 십오 년의 시간, 히스기야 나름대로는 이렇게 저렇게 열심히 살았지만 어떤 모습은 하나님께 책망을 받고 또 어떤 모습은 다음 세대에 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그런 아들을 낳고 길렀다라는 이야기를 성경이 동시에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오 년의 히스기야의 연장된 수명은 값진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연장해 주신 대로 의미 있는 삶을 살았던 것일까요? 참 어, 평가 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또 우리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게 되지요. 우리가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신다면, 혹은 우리가 중한 병에 걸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낫게만 해주신다면 하나님을 위해 살겠노라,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겠노라라고 약속들을 하지고 또 다짐들도 하지요. 하지만 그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나거나 혹은 중한 병에서 회복된 이후에 또 변하고 또 옛날로 돌아가는 우리들의 모습들을 우리가 가까운 곳에서도 자주 보게 됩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십오 년을 더 살았지만 더 하나님을 위한 나라로 만들지 못하고 돈이 가득한 나라, 또 동맹으로 인하여서 외교적으로 단단한 나라를 세운 히스기야를 보게 됩니다. 인간적으로는 잘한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가 잘한 것일지 의문점이 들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의 수명을 연장하셨습니다. 죄 가운데 죽을 자였던 우리들이 새로운 생명을 얻었고 그 생명의 삶을 살고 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삶을 약속받았습니다. 우리에게 연장된 삶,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 삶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을, 그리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십오 년이 연장된 히스기야, 하지만 그는 여전히 인간적인 삶을 또한 십오 년을 더 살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을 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듭남의 삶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으로, 그 보혈로 새 생명과 영생을 얻게 되었는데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천국을 믿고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또 오늘 하루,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